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들 차례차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지금 보고 있는 요 아이입니다. 이백구십이 번이고요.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보면은 생장전부터 해서 전 입장금은 최상급이라도 과언이 아니고요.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. 보신 대로 입장은 한엽이면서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죠. 아메스트로입니다. 옆모습입니다. 이 아이도 가성비 좋습니다. 뿌리 내려져 있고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이 번 아메스트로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이백구십삼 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고 있습니다만은 금 발현 한번 보세요. 전 입장 금 발현 정말 최상급입니다. 이 아이도 화사한 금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. 이 아이는 보면은 전 입장 핑크빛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죠. 반듯한 수형입니다. 앙증맞습니다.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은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가성비는 좋습니다. 이 아이 보면은 뿌리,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이 아이 약 육 센티미터네요. 이백구십삼 번 마릴린 금 이만 원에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 금입니다. 이백구십사 번이고요. 이 아이도 보면은 오묘한 색감 너무 좋습니다. 깔끔하게 생겼고요. 반듯한 얼굴, 이 아이 보면 입, 이 아이는 입장 안전 한엽이죠. 전체 입장 복륜이고요. 생장점 보면은 금도 좋고 복륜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. 입성도 보면은 도톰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죠. 청수입니다. 엘리자베스입니다. 완벽한 아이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. 한 번 더 볼까요? 너무 좋습니다. 예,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크기도 보면은 요 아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사 번 엘리자베스 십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이백구십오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금 발현은 좋습니다. 전 입장 완벽하게 금 발현되어 있고요. 반듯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죠. 그리고 전 입장 보면은 핑크빛으로 감싸고 있어요. 마릴린 금입니다. 옆모습입니다.
잘생긴 얼굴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어 까딱도 안합니다. 크기를 보면은 이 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오 번 마릴린 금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하늘맥야 금무지입니다. 이백구십육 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기적마리아 금처럼 입장 폭이 늘으면서 도톰한 잎성, 하늘맥야 특징이죠. 옆모습입니다. 무지입니다. 모주는 옆에 있습니다. 요 아이인데 금 출신인데 이렇게 무지로 나왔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 아이들 정말 저렴하게 품으셔서 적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후발 받아보시면 또 어떻게 압니까? 하늘맥야 금무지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보면은 팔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육 번 하늘맥야 금무지 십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엘리자베스 금입니다. 이백구십칠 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색감은 정말 일품이네요. 그죠? 수형도 좋고요. 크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전입장 복륜이고요. 생장점 보세요. 금도 좋지만 복륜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있죠. 너무 좋습니다. 완벽합니다. 이 모습입니다. 엘리자베스입니다. 크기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 이런 아이들은 태풍까지 가는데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. 탄력 붙으면은 폭풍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되고요. 다만 이 아이는 현재 뿌리가 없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뿌리 내리면은 정말 폭풍 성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엘리자베스입니다. 강추드립니다. 이 아이 사이즈 보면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구십칠 번 엘리자베스 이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에보니금 대품입니다. 이백구십팔 번이고요. 보세요. 요 앞쪽에는 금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. 뒤쪽으로 보면은 조금 금이 약한 면은 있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보면은 수형도 너무 좋습니다. 완전 해바라기 같습니다. 요 아이는 깔끔하게 생겼죠. 형수도 이렇게 좋고요. 에보니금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
크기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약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이백구십팔 번 에보니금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백구십구 번 환상입니다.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반듯한 얼굴이죠. 색감도 좋고 핑크빛으로 감싸고 있는 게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잎장은 한엽입니다. 완전 도톰한 잎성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옆모습입니다. 환상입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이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육 센티미터가 좀 넘죠. 육 점 오로 보시면 되겠네요. 이백구십구 번 환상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입니다. 삼백 번 되겠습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금은 좋습니다. 전 잎장 금발에는 최상급의 과언이 아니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보면은 핑크빛 봉류로 감싸고 있습니다. 다만 이 아이는 현재 실뿌리가 막 나고 있는 단계입니다. 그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옆모습이고요. 원종 몰개인입니다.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크기를 보면은 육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 번 원종 몰개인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꽃눈 쌩얼입니다. 삼백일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좋죠. 그리고 잎장 중앙으로 녹도 선명한 무늬를 띠고 있고요. 잎장은 한엽입니다. 요 아이도. 꽃눈 쌩얼은 조금 귀한 편이죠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청수입니다. 꽃눈 필요하신 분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크기를 보면은 약 칠 센티미터입니다. 이백, 삼백일 번 꽃눈 생얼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플라밍고입니다. 삼백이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은 보면 전 잎장 고루 잘 들었습니다. 보면은 수형도 좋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크기도 좋습니다. 요 아이 플라밍고입니다. 청수고요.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네요. 삼백이 번 플라밍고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삼백삼 번 보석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화사한 금은 정말 일품이네요. 전 잎장 금 좋고요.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. 이 모습입니다. 보석입니다.
요 아이도 사이즈는 좋고 보면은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팔 센티미터입니다. 삼백삼 번 보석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요 아이는 삼백사 번 슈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제가 또, 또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또 소개하는 아이입니다. 귀한 종자고요. 또 거한 아이입니다. 보신 대로 금발에는 정말 최상급이죠. 나무랄 데 없고요. 반듯한 수형. 전입장 핑크빛 복륜입니다. 입장은 한엽입니다. 이 아이도 폭이 상당히 늘어져. 도톰한 입성 옆모습입니다. 슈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가 조금 더 크면은 옆에 있습니다. 요 아이처럼 이렇게 큽니다. 좀 큰 아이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. 옆모습입니다. 슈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 전화나 문자 주세요. 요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어서 까딱도 안 합니다. 사이즈를 정확하게 보면은 오 센티미터입니다. 보신 대로 삼백사 번 슈마리아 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